이천이십사 학년도 삼월 고삼 모의고사 풀이하도록 하겠습니다. 확률과 통계 이십구 번입니다. 세 명의 학생에게 서로 다른 종류 초콜릿 세 개랑 같은 종류 사탕 다섯 개를 남김없이 나누어주는 경우의 수를 구하는 거고, 조건, 사탕을 받지 못하는 학생이 있을 수 있다고 했죠. 가부터 적어도 한 명의 학생은 초콜릿을 받지 못한다라고 했죠. 그러면 총 세 명이니까 한 명이 못 받거나 혹은 두 명이 못 받거나 이렇게 되겠죠. 세 명이 다 못 받을 수는 없겠다, 맞죠? 초콜릿 세 개 있으니까. 그 다음에 나 조건, 각 학생이 받는 초콜릿이랑 사탕 개수의 합이 두 개 이상이라 했다, 그쵸? 자, 우리 학생을 A, B, C라고 생각을 해봅시다. 그럼 첫 번째 경우, 한 명이 초콜릿을 못 받는 경우부터, 자, 그러면 그 못 받는 한 명을 우리는 뽑아줘야 된다, 그쵸? 세 명 중에 한 명을 뽑았어. 그러면 초콜릿은 종류가 다르다, 그쵸? 뭐 A, B, C라고 하면 이제 얘네를 묶어줘야 될 거 아니야, 맞죠? 왜냐면 한 명이 못 받는다는 거는 두 명이 받는다는 거야. 그러면 이 초콜릿 A, B, C를 포장을 해야 돼. 두 개, 한 개 이런 식으로. 그러면 이거는 뭐 분할 분배가 된다, 그쵸? 자, 세 개 중에 한 개를 뽑았어. 나머지 두 개 중에 두 개를 뽑았어. 얘는 뭐 굳이 일이니까 안 해도 되겠다, 그쵸? 그러면 나눴는데 이거를 B, C 사람한테 나눠줘야 되겠다, 그쵸? 나누는 경우가 이 팩토리얼이 될 거야. 자, 이게 우리가 뭘 한 거죠? 초콜릿을 나눠준 거야. 초콜릿. 자, 그러면 현재 우리가 A가 없고 B가 한 개, C가 두 개 있다고 생각해봐. 그러면 이제 사탕을 나눠줘야 돼. 사탕. 사탕은 다섯 개가 있는데 현재 영 개, 한 개, 두 개를 가지고 있다고 했죠. 그럼 사탕을 받는 개수를 우리가 X, Y, Z라고 하자. 얘네를 더하면 오가 돼야 되는데 얘는 무조건 두 개를 줘야 돼. 얘도 무조건 한 개를 줘야 돼. 왜? 그래야 두 개 이상이 되니까. 그러면 얘가 받는 개수를 X'이라고 하고 Y, Z라고 하면 이미 세 개를 줬으니까 두 개만 나눠주면 되겠다. 그쵸? 그럼 이 식이 뭐가 돼? 삼 에이치 이가 되는 거죠. 여기다가 삼 에이치 이를 곱해주면 되는 거야. 이게 사탕을 나눠주는 거죠. 그렇게 계산을 했더니 삼 곱하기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얘는 사 씨니까 사 씨는 얼마? 육이 되겠네. 그러면 오십사, 백팔이 된다. 그쵸? 자, 그 다음에 두 번째 경우, 이번에는 두 명이 초콜릿을 못 받는 경우.
자, 얘도 마찬가지. 못 받는 두 명을 골라줘야 되겠다. 그쵸? 그게 삼 씨 이가 될 거고. 그럼 한 명한테 초콜릿을 다 줄 거니까 초콜릿을 분배할 필요는 없다. 그쵸? 걔가 다 받을 거니까. 그러면 이게 초콜릿을 나누는 전체 규모가 돼. 초콜릿. 그럼 이제 사탕도 똑같이 현재 영 개, 영 개, 세 개 이렇게 받고 있다. 그쵸? 그럼 거기에다가 나눠주는 각각의 받는 사탕의 개수를 엑스 와이 제트라고 하면 더해서 오가 돼야 되는데 얘도 두 개, 얘도 두 개를 줘야 돼. 그러면 남아있는 개수가 몇 개? 한 개밖에 없다. 그쵸? 그러면 삼 에이치 일 이게 사탕 받는 게 되겠죠. 둘이 곱해주면 돼. 자, 그럼 얘는 또 뭐? 삼 곱하기 얘는 뭐가 돼? 삼 씨 일. 얘도 삼이 되겠네. 구가 되겠네요. 따라서 정답은 뭐? 백팔이랑 구를 더해서 백십칠이 되겠습니다. 자, 얘도 이십팔 번 문항처럼 우리가 경우를 나눠서 거기에 맞게 차근차근 식을 적어주면 되겠습니다.